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천의대 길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강승걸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상적으로 불안이란 감정은 위험한 상태를 대비하기 위한 경고신호로 생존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정서적 반응입니다. 하지만 병적인 불안이라는 것은 일상생활 중에 사소한 일에 있어서도 지나치게 불안해하고 걱정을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렇게 지나친 불안으로 인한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는 경우 불안장애를 의심해야 하고, 불안장애에는 범불안장애, 공황장애, 사회불안장애, 공포증 등이 있습니다. 범불안장애는 늘 근심이나 걱정이 많고 특별한 이유가 없는 불안이 지속되는 질환입니다. 불안으로 인해 통증, 피로, 불면, 가슴 답답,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공황장애는 예상하지 못하게 갑자기 극도의 불안공포, 두려움을 느끼는 질환입니다. 이와 함께 가슴뛰임, 가슴 답답, 흉통, 호흡곤란, 어지러움, 손발저림, 열감 등의 다양한 신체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포증은 특정한 대상이나 상황에 대한 심한 공포심과 불안을 느껴서 그것을 피하려 하고 이 때문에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는 질환입니다. 사회불안장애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황하거나 창피당할 것에 대한 불안으로 사회적 상황을 회피하게 되고 이로 인해 사회적 기능이 저하되는 질환입니다. 정신질환의 진단은 정신건강의학과 의사가 환자와 가족에게 증상에 대해서 듣고 심리검사 등의 검사 결과를 참고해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범불안장애에 대해서는 범불안장애 일곱 항목 척도 지에이디 세븐이라는 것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일곱 가지 문항에 대해 영에서 삼 점으로 체크하고 총점이 십 점 이상인 경우 범불안장애를 의심하게 됩니다.
불안장애 치료법에는 약물치료, 정신치료, 인지행동치료가 있습니다. 약물치료로는 세로토닌 재흡수를 차단하는 항우울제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데요. 이 약물은 불안, 긴장, 공포, 걱정, 스트레스 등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삼 개월 이상 약물을 꾸준히 복용하면 경과가 좋은 경우 뚜렷한 증상 개선이 이루어집니다. 정신치료는 환자가 치료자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증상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정신치료는 환자가 자신을 이해하도록 돕고 감정, 충동, 행동, 습관, 대인관계 등의 변화를 줘서 긍정적인 삶의 방식과 일상생활의 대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을 돕습니다. 인지행동치료는 정신치료 중에 한 가지인데요. 과도한 불안을 느끼도록 잘못된 생각의 패턴, 이거를 인지적 재구성을 통해서 불안을 줄이게 됩니다. 약한 정도의 불안 증상이라면 일상생활에서 노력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불안을 유발할 수 있는 카페인 섭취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고, 스마트폰 등의 전자기기를 장시간 사용하는 것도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복식호흡, 명상, 근육이완 훈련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불안이 일상생활에 불편을 주거나 사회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라고 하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정신건강의학과를 찾아서 적극적인 치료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 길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강승걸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